아, 지금 딱 일곱 살인데 어때요? 지금 막 힘들어요?
어, 한창 힘들다가 요즘에 다시 괜찮아졌어요.
음.
한창 힘들 때는 너무 웃겼어요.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미안하니까 이렇게 지나가는데 아유, 아유 이뻐 죽겠네 이랬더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 <laughs> 그 순간 혼내야 되는데 빵 터진 거예요.
귀여워.
그래서 나중에 그걸 어머니한테 어머니 애가 그런 소리를 제가 언제 그런 소리를 했을까요? 이랬더니 니네 아버지가 그러신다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 맨날 나한테 그러신다고.
그걸 또 배웠구나.
배우지 애들은 다.
그쵸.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는 말이 틀린 말이 아니라서.
맞아요.
누구 닮았어요?
반반 닮았는데 저, 저쪽을 좀 더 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좀 은은하게 생겼어요. 근데 아빠는 세게 생겼으니까.
네. 그렇지, 맞아요.
아직은
아니 은은하게 언니 얼굴이 있어요.
어.
네, 그 친구한테.
수영 선배 눈가는 위에는 아, 눈가.
눈깔이요? 아, 눈가.
눈가. 제 얘기가 잘 안 들리세요? <laughs> 눈 여기 눈가는 아빠 닮고 여기 밑에는 진짜 하선이.
어제 보셔가지고.
그 분위기가 하선이고.
전체적으로.
한혜진 씨는 어떻게 닮았어요?
저희도 아빠랑 저랑 이제 반반 진짜 닮았어요.
이렇게 반은 한혜진 씨.
근데 언니 닮아서 진짜 예뻐요. 진짜 예뻐요.
눈! 눈 쪽은 누구 닮았어요? 눈.
눈은 원래 쌍꺼풀이 없었는데 아빠 눈이었는데 생기더라고요.
아, 그 엄마 쪽이네.
좋네, 좋네.
얼굴형도 언니고 진짜 너무 예뻐요.
너무 예쁘겠다.
음, 너무 예뻐.
운동신경.
운동을 좋아해요.
혹시 모른다.
그 지금 뭐 운동하고 싶어 하는 게 있어요?
운동은 그냥 학교에서 그냥 펜싱 같은 것도 시키고 그러니까 막 운동에 대한 승부욕이 너무 심해서 원래는 축구 교실도 보내고 하다가 같은 편인데 자기 공을 뺏어서 그 공을 갖다 골을 넣었다. 그거에 애가 막 뒤집어져서 울더라고요.
아.
그 승부욕이 너무 심해서 막 숨을 못 쉴 정도로 울어서 아 이건 시키면 안 되겠다, 이렇게 경쟁하는 운동을 시키면 안 되겠다 해서 그때 이제 축구 교실을 못 다니게 했었어요.
승부욕이 세구나. 근데 그러면 좀 운동에 좀, 좀 약간
네.
좋은 거 아니에요?
좋은 거 아닌가?
욕심이 있는 건데.
아 그런데 제가 감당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.
승부욕, 그 승부욕이.
네, 승부욕이 있어서
어느 쪽으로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?
운동.
제가 봤을 때 외모에 진짜 재능이 있어요. 진짜 평범하게 살 수가 없어요, 사실. 보고 아 얘는 평범하게 살기 힘들겠다.
아, 아니 애인데도 딱 봐도?
네, 딱 운동장에서 마주쳤는데 왜 이렇게 예뻐? 그래서 너무 얼굴도 작고 예쁘고 얼굴형이 딱 언니고.
음.
길거리 돌아다니면 안 되겠네. 길거리 캐스팅 당했잖아, 엄마도.